통풍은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말처럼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예, 관절염이 되겠습니다. 어, 몸에 요산이 높아져서 관절에 쌓였다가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요산은 처음에는 안 보이기 때문에 현미경적 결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다가 약 치료를 하지 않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계속 쌓이게 되고 결국 그게 이제 눈에 보이게 되는 육안적 결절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장류와 등푸른 생선, 술도 통풍 환자가 주의해야 할 음식인데요. 흔히 맥주 이외 다른 술은 통풍과 큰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술은 맥주만 조심하면 될까요?
어, 네, 그거는 아닙니다. 네, 퓨린이 많은 거는 맥주가 맞기는 한데요. 소주 같은 경우에는 퓨린 자체는 높지는 않은데요. 알코올 도수가 높습니다. 알코올이 신장에서 요산을 배출하는 걸 엄청나게 방해를 하게 되거든요. 결국은 고요산 혈증을 만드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술은 다 요산을 올릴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만 잘 가려 먹으면 약을 먹지 않고도 관리가 될까요?
음식 조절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약을 끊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고지혈증이랑 뭐 당, 혈압 이런 건 조절이 다 잘 돼서 오세요. 근데 요산은 별로 안 떨어지거든요. 그 이유는 이 요산은 체내에서 만들어지는 게 더 많기 때문입니다. 음식을 아무리 조절을 해도 일 이상 떨어뜨리기가 힘들어요. 근데 보통 통풍이 생기시는 분들이 구에서 십 정도의 요산 수치를 갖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떨어져 봐야 팔, 구 정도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언제든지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고 이제 그 갭만큼 계속 몸에 쌓이게 됩니다. 결국은 요산 조절제를 드셔야지 우리가 원하는 요산 수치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드시면서 관리를 하셔야지 음식 조절만 한다고 이 요산이 조절이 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발에 통풍 증상이 잘 나타나는데 새벽이 되면 더 심해집니다.
보통 제 전날 네, 퓨린이 많은 음식을 드시고 주무시면 요산 수치가 밤중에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제 말초 관절로 가서 요산이 쌓이는데, 근데 또 하필 새벽에 에너지를 제일 덜 쓰게 되니까 체온이 낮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요산 결정이 밤중 새벽에 제일 많이 쌓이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통풍 발작이 새벽에 잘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통풍은 정말 남자의 병일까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콩팥에서 요산 배출을 이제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그래서 폐경 전에는 통풍이 거의 생기지를 않고요. 폐경 후에 이제 호르몬이 줄어들게 되면서 요산 배출이 어려워지면서 통풍이 이제 남자분들과 비슷하게 생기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아무도 모르게 몸 구석구석을 파고드는 통풍. 그러나 갱년기와 상관없이 통풍이 오기도 합니다. 통풍과 콩팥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환자는 만성 콩팥병을 앓고 있는데요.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통풍의 원인이 되는 요산이 배설되지 못하고 체내에 계속 쌓이게 됩니다. 요산이 계속 쌓이면서 원래도 좋지 않았던 콩팥은 점점 더 나빠지는데요. 이처럼 콩팥이 약하면 통풍이 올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여성분들 중에 이제 신장 질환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가 만성 신부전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폐경 전에. 그런 경우에는 신기능이 떨어지면서 같이 요산 배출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요산 혈증을 동반하고 있게 되고 그러다가 통풍 발작을 유발하는 환자들이 아주 가끔 있습니다.